안녕하세요, 용산알씨입니다. 이번 시간 realflight 좀 하겠습니다. 어, RealFlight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제 좀 많이들 해보고 싶으셨던 부분들이 있는데요. realflight 안에 약 백 종이 넘는 기체가 있는데 그 기체보다도 좀 더, 어, 더 많은 원하는 기체를 좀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이 이제 RealFlight의 기체를 넣을 수, 모델 데이터를 넣을 수 있지 않나 라는 걸 찾아보다 보니까 많이들 알아보시고 넣는 방법을 이제 많이 좀 찾아보시는데 어려움이 있으셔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realflight 기체를 다운받는 거는 이제 좀 해외 사이트들에서 좀 찾아보시고 다운로드를 받으셔야 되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realflight 본사 홈페이지, 즉 개발부 홈페이지인 케이나이프엣지라는 곳에서 이제 무료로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홈페이지는 되게 단순합니다. 리얼플라이트 닷컴입니다. 리얼플라이트 닷컴을 가시고요. 여기서 맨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어, 이쪽에 케이나이프엣지라고 있죠? 요걸 클릭해주세요. 그러면은 케이나이프엣지 홈페이지를 또 가게 됩니다. 여기 들어가는 곳이 한 두 번 정도 클릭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realflight swap page라고 있습니다. Swap page를 들어가시게 되면 이제 얘네들이 운영하고 있는 포럼 같은 홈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비행장, 그 다음에 기체 모델 데이터, 그 다음에 기체 모델 데이터의 그 body painting이 달라지는 거라던가 그런 것들에 대한 세팅값, 이런 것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찾아보실 때는요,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어지간해서 삼 점 오부터 realflight 팔까지는 파일을 다운받아서 업로드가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이전 모델은 이제 불가능하긴 하는데, 사실 그 이전 realflight 갖고 계신 분들이 있지는 않을 겁니다. 저도 뭐 집에 지금 realflight 지투도 있고 막 그런데 디럭스도 있었어요. 근데 걔네들 데이터는 이제 완전히 고전물이 돼서 사용이 불가능하고, 이제 realflight 삼 점 오, generation 삼 점 오에서부터 realflight 팔까지 파일은 동일하게 사용하니까 이 중에서 이제 클릭해서 보시면 되는데요. 일단 여기에서 그냥 골라볼 수 있는 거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옆에 보시면 파일에 숫자들이 적혀 있는데요. 이 숫자가 realflight 칠 점 오 기반으로 만들어진 게 지금 현재 이천백칠십사 개나 있다는 거예요. 사실 이거는 의미는 없어요. 여기서 원하시는 대로 들어가셔서 찾아보시면 되는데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칠 점 오가 제일 많으니까 칠 점 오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칠 점 오를 클릭하게 되면 aircraft, airport, 그 다음에 recordings 이렇게 하고, 레코딩은 이제 다른 사람이 비행한 거를 영상 파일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별도로 볼 수 있는 건 아니고, 이걸 realflight 안에서 이제 가상으로 이제 자동 조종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고 보여주는 게 있고요. Airport는 말 그대로 비행장을 얘기합니다. Aircraft도 마찬가지고요. 넣는 방식은 다 동일해요. 근데 aircraft를 이제 하겠습니다. 주 목적이 저거니까요. 그럼 aircraft 모델이 있고 이제 요게 있는데, 요게 이제 디자인 데이터예요. 기본 stock에서 디자인 데이터를 얘기하는 거고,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body 디자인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aircraft model은 새로운 모델을 생성을 하는 거예요. 완전히 디자인이 다른. 그래서 여기 들어오 보시면은 RealFlight에 없는 기종들이 여기 다 떠 있습니다. 원하시는 거 다운로드 받아서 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제 특정 기체를 놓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골라서 다운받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저는 특정 기체는 여기 옆에 검색하는 게 있거든요. 여기다가 검색을 하시면 되거든요. 여기다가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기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요거 육구공 아니다. 이렇게 원하는 기체를 이렇게 검색을 해서 하고 찾아보시면 됩니다. 저는 요 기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다운로드 파일을 이제 봐야 되는데, 딱 여기 다운로드라고 있죠? 요걸 다운로드 받습니다. 다운로드 받으면은 여기 바탕화면에 그냥 다운로드를 받겠습니다. 받으면은 이렇게 파일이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 생성이 되는데, 이게 이제 파일을 그냥 집어넣기만 한다고 해서 무조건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거를 넣어봤다가 안 될 경우에 대처하는 방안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RealFlight를 새로 시작을 해주십니다. 기존에 날리고 계신 상태에서 RealFlight에서 데이터를 넣지 마시고 새로이 껐다가 다시 키시더라도 새로이 시작을 해주세요. 예, 간혹 가다 보면 사용하던 RealFlight 상태에서 데이터를 집어넣을 때 에러가 나는 경우가 있어서 그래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실행을 하시고요.
하면 C에서 지금 진행하는 춘천 사초잖아요.
좌측 상단에 시뮬레이션이라는 걸 클릭하시면은 import가 있고 export라고 있어요. Export는 기체를 내보내기를 하는 거고 import는 집어넣는 겁니다. 저희 스펙트럼의 단어랑 동일하죠. Import를 들어가 보시면은 쓰리디 모델 해갖고 이제 쓰리디 모델이라는 거는 우리가 헬기 쓰리디 모델 이런 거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삼차원적인 그래픽 디자인 쓰리디 모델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갖고 옆에 보시면은 파일명들이 있는데요. 어, 쓰리디 모델 에프비엑스, 그 다음에 케이이엑스, 그 다음에 모터 사운드 파일이 있고, 료 panoramic 이미지 뭐 이렇게 있고, RealFlight active 파일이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이전에 받았던 파일이 알에프엑스라는 파일입니다. 알에프엑스라는 파일이니까 시뮬레이션에서 import 들어가셔갖고 알에프엑스가 어떤 게 지원하는지를 찾아봅니다. RealFlight Archive 해가지고 알에프엑스라고 있죠. 요거를 클릭해주세요. 그래서 바탕화면에 있는 요거를 클릭을 해주시고 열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요 밑에 이렇게 연두색으로 해서 successfully imported, 제대로 기체 등록을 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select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요. 어, 여기에 같이 들어있는 건 아니고요. 여기에는 지금 RealFlight 기본으로 있는 것만 나오고 있고요.
어, 아, 죄송합니다. 여기 분류를 설정했을 경우고, 죄송하네요. 여기에서 이제 보시면은 등록이 되어 있어야 돼요.
어, 배송팀하고
근데 만약에 기본 베이스 데이터가 없을 경우에는 등록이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 데이터베이스가 없으면 등록이 안 되면은 기본 기체가 어떤 걸 해야 된다라는 그런 게 뜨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찾기가 좀 어렵네요. Aircraft frame으로 아, 이렇게 하지 말고.
네, 용산알씨입니다. 네. 네.
음, 지금 데이터를 넣었는데 데이터가 지금 보이질 않네요. 이거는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데이터가 그 정상적인 그 기체 데이터가 아니라 어떠한 기본 데이터가 있는 상태에서 덮어씌우기를 해가지고 세팅이 들어가는 데이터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기체가 안 보이는 상황이 발생이 되는 것 같거든요.
일단 지금 안 써봐가지고 정확한 사용법은 모르지만 일단 바인딩은
이건 아닌 것 같고, 아까 칠백 급이었는데, 네, 없네요.
그냥 손
그러면은 이제 홈페이지 가서 확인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경우에 확인을 해봐야 되거든요.
확인이 안 돼서 매뉴얼을 한번 참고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기본 베이스가 요게 필요한 거네요.
매뉴얼에 하는 법 나와 있기 때문에 보고 해주셔야 돼요.
요거는 이제 디자인이라던가 그걸 이제 좀 변경을 하는 걸 얘기하는 것 같고, 그 밑에 기본 데이터 미카도 로고 칠백 익스트림이라고 있죠. 요거를 받아야 되는 거 보네요. 요거를 새로이 다시 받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들어가서야
지금 다운로드 다시 받았거든요.
구글에다가
RealFlight를 다시 실행을 해서 확인하겠습니다.
한 번만 쳐보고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로고 칠백 기체를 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로고 칠백 익스트림이라는 기체가 이제 구형 기체가 있는데 그걸 가지고 신형처럼 디자인을 사-, 새로이 다시 짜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로고 칠백 익스트림이라는 기-, 구형 기체가 입력이 돼 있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다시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어, 네.
음, resource base the aircraft do not have.
아직 멀었지. 열한
이것도 지금 기본 베이스가 그냥 기본, 순수한 기본이 아닌 것 같네요. 이게 저, 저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고객님들도 이게 확실한 건 아닙니다. 왜냐면 해외 유저들이 올리는 거기 때문에
몸매물이.
이게 백 퍼센트 확신하고 이 파일을 그냥 입력하면 된다, 이런 파일도 있기도 하지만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찾아봐야 됩니다. 제가 예전에는 고블린 같은 거 파일을 조금 개인적으로 들고 있었는데 그 고블린 파일들은 라이센스 문제로 이제 다 삭제가 됐고요. 지금 이것도 아닌 것 같네요. 그럼 다시 한번 또 찾아보자. 음, 아, 요게 베이스 같네요. 용량이 보면은요, 좀 어정쩡하게 좀 큰 게 있어요. 간혹가다 보면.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삼 메가밖에 안 되는데 이게 데이터 파일일 수는 없거든요.
싼 거다.
근데 요거 십 메가 같은 경우에 디자인이 바뀌는 파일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 여기 보시면은
오래된 거야? 아니면 새, 새 차라고?
리퀘스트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들어와 보니까 요게 one 오리지널 파일 같네요. 일단은 있는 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속도 시간이 조금 있는 거네요. 이건 다운로드가 완료되었고요. 다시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 집에서 realflight 할 때 새로운 기체 찾고 뭐하고 이러고 있어요. 계속 시뮬레이션에서 뭔가 다른 기체 아니면 실존하는 기체 같은 걸 날려보는 게 참 재밌거든요. 생각 이외로.
것 같은데. 거의, 그러면 그 돈 뽑아가도
어, 요 파일 같네요.
이십만 원 갭으로 살만하고 아니면은 좀
음, 요런 거 같은 경우 지금 현재 스콜피온 모터 사오이오에 오이공 그 모터의 데이터 파일을 어떻게 하겠냐.
비싸면은 팔십만 원짜리가
Do not import this file, select new name, 그 다음에 overwrite old, old file. 여기서 저 같은 경우 overwrite the old file을 해줍니다. 그냥 사용자가 만든 소리로 더 바꿔줘요. 이제 RealFlight에서 만든 소리는 사실 저는 마음에 안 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배터리 같은 경우에 이제 배터리에 대한 세팅 값이라든가 그런 것들, 그것도 어떻게 하겠냐. 저는 overwrite 합니다. 근데 만약에 그 RealFlight 내부에 들어있는 데이터로 하시려면은 do not import this file, 그러니까 제일 첫 번째 이 파일, 이 파일을 넣지 않겠다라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덮어씌우기로 해서 바꿔줍니다.
다시 해야 돼.
그 다음에 사운드 소리, 로고 칠백 익스트림이라는 기체의 사운드 소리를 넣겠냐 아니면 말겠냐 이거거든요. 저는 이전 거에 덮어씌우기 합니다.
다 뜯어서 다시.
blade 로터에 대한 세팅 값도 마찬가지로 저는 넣습니다.
Tail blade도 마찬가지, main blade도 마찬가지, 사운드 파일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다 집어넣으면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딱 떠요. 그러면 이제 이런 게 뜨면은 지금 사실상 데이터가 들어간 거예요.
늦으려면
그럼 이제 찾아보면 백 퍼센트 있어야 되거든요.
맡기면은 맡기면 한 이 주 줘야 돼.
저도 고객님들한테 이런 거 보여드리면서 이런 거 할 때, 아, 제발, 제발 되길, 방송사고 나지 않길 막 이러고 있어요, 사실은.
집에서 해야 되잖아. 일하는 데 못 가지. 못 나오지.
거기서 할 것 같아요.
뭐 물론 방송은 아니지만은,
야, 니네도 맡겨. 그러면은 내가 이틀 만에 해줄게.
양재동
아, 여기 맨 위로 올리니까 제가 생각한 게 맞았네요. 맨 위로 올렸을 때 폴더가 있어요. RealFlight 팔에는 들어가 있지 않고 Custom Aircraft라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있죠. 여기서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디디에스 파일을 creating 새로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그래픽 디자인이 딱 뜨는 경우가 있고요. 이 부분에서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건 양해 부탁드리고 끝까지 기다려주세요.
공인비가 그래. 여기가. 그러니까 내가 그냥 해주려면 집에서 해야 되는데 그러면 한참 걸리지. 퇴근하고 또 해야 되니까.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는 바로 뜨는 경우도 있고 느린 경우에 오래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사용하는 컴퓨터 사양은 이게 아이 파이브의 이제 좀 구 세대 거라 느리지는 않지만 전송 속도의 처리 방식 속도 이런 것들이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응. 막 사절이야 내고. 그럼 조금 찍어봐도 되지 않나? 어.
네, 이렇게 떴죠. 그러면 이제 기체가 새로 등록이 된 겁니다. 밑에 것도 클릭을 해주시면은 새로운 기체가 또 같이 뜨게 돼 있고요.
어.
그리고 기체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서로.
안 팔리면은,
아이고, 새로 또, 또, 또 다시 하네. 실행을 안 했더니요.
어. 아이고. 음. 단호하구만.
네, 이렇게 뜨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 머치
기체가 딱 등장을 하죠.
어.
플라이포트까지 저 배치했던 그 자리에서 뭐 하는 어떻게 그건 안 되는 거고.
음?
거기로 가는 게 훨씬 낫죠.
케이스가 벗겨졌네요. 잠시만요.
거기로 가는 게 훨씬 낫죠.
서킷으로 가는 게?
네. 음, 이거 엔지야.
기체가 생각외로 개인이 만들었는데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이렇게 데이터들이 입력이 가능합니다. 그럼 RealFlight에서는 미카도 로고라는 헬기를 날릴 수 없게끔 돼 있는 게 아니라 데이터가 없어서 못 날리고 있었던 거고, 개인이 만드는 거는 자유자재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로고를 날려보실 분은 날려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전기차인데? 비싸 전기차. 근데 신형 야간 보정 하드.
네, 용산알씨입니다.
깨졌을 때도 동일하게 다 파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네, 택배, 택배 시켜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데이터를 새로운 기체를 언제든지 넣을 수가 있고요.
아, 그럼 배송팀 잠깐 바꿔드릴게요.
음, 이 디자인에서 뭔가를 또 바꿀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등록이 됐을 경우에 바꿀 수 있을 건데, 지금 여기 보시면 오렌지 옐로우로 바꿀 수도 있고 신형 에스엑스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신형 디자인이거든요, 이건. 아까는 익스트림 오리지널 디자인이었고, 지금 요거는 이제 신형 디자인처럼 다시 재꾸며갖고 디자인을 좀 변경한 거예요. 틀리죠? body painting이요. 사실상 근데 기체는 익스트림에서 body painting만 바뀐 거기 때문에 이게 이제 실질적인 new logo 칠백 뭐 이런 걸로 바뀐 건 아닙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제 쓰고 싶은데 데이터를 만들 수는 없고 그래픽 디자인은 이제 변경할 수가 있고 하니까 이렇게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기분이라도 내볼 수가 있겠죠. 신형 기체. 익스트림 말고 이제 뭐 신형 이런 식으로 나온 것들도 언젠가 기다리면 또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리얼플라이트를 새로운 기체로 또 즐겨보실 수 있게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